오늘은 당신입니다. 오늘은 최은화 위원을 추천합니다. 나도 엄마입니다. 우리 이 세를 위한 조선족 자립조성 기반에 대하여 적극적인 제안과 제시합니다. 나는 다음과 같은 경력을 가지고 있는 엄마. 나는 아래와 같은 시의 사업을 엄마들에게 자랑합니다. 다음 일. IYOC 연맹 자문위원. 이. 한국지식재산 관리심사위원회 정회원. 삼. 지역언론사 대표 제호 한국의 유산. 사. 기부문화를 선도하는 기업 서매화 주주. 오. 언론인 경찰감시단 지역단장. 육. 언론인 제호 한국의 유산 제호 IYOC. 칠. 교육기부 프로그램 수행자 교육기관 한국지식재산관리심사위원회. 팔. 이천십이 이천십팔 한국의 유산 발굴조사사업 추진위원 동포언론인 사업단 자문위원. 구. 동포언론인 사업단 추진위 산하 중국 동포 언론인 사업단 추진위원 추진위원.